쿠키 뺏으면 어떡해?
아니, 먹여주고 있는 거야.
아, 먹여주고 있는 거야?
여기, 여기, 여기. 먹여주는 게 재밌다.
너 스누피 쿠키 뺏으면 안 돼? 그럼 스누피가 어떻게 해? 다온이가 뺏어가면 우엥 하지.
왜? 네.
스누피 한번 하이파이브, 하이파이브 한번 해줘. 하이파이브. <laughs> 가자. 스누피 빠이빠이. 다온이 손으로 스누피 발 쳐줘. 가자. 스누피 안녕. 다온이도 안녕. 빠이빠이. 빠이빠이. 너 쿠키 뺏어왔어? <laughs> 우엥. 자, 이제 앉아. 스누피 쿠키를 뺏어오면 어떡해. 앉아, 앉아, 앉아. 정말 못 살아. 너 목 말려. 다시 돌려주고 올 거야? 그만 뺏어와. 아빠는 안 먹어. 아. 자, 이제 가자. 스누. 어, 그럼 하나 가져, 하나 가지고 가서 빨리 엄마 갖다 주자. <laughs> 어, 빨리 타, 빨리 타, 빨리 타. 스누피가 따라온다. 스누피가 따라온다. <laughs> 스누피가 따라온다. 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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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. 스누피가 따라온다. 와, 도망가!